네, 전 시간에 이어서 음, 어, 데칼을 만든 거를 캐릭터에 적용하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effect를 blueprint로 만지면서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기본 particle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만 우리가 전 시간에 했던 내용을 보면 camera shake를 노티파이로 박았고, 그리고 엠아이 효과도 캐릭터에 설정되어 있는 파라미터 값을 가져와서 어, 페르소나에서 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페르소나에서 데칼을 가져와서 캐릭터 어, 페르소나에 붙여서 어, effect를 발현하는 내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어, animNotify를 또 하나 어, 만들 건데요. 우리가 어, 브이에프엑스 폴더에 여기에 animNotify 카, 뭐 cam shake, cam shake 일, 이 번을 다 가지고 왔었죠. 그래서 일단 얘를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제를 하겠습니다. 네, 새로 만드셔도 되고요. 복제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새로 만드실 때는 또 잊으신 분들을 위해서 자, blueprint 클래스 이 모든 클래스로 내려보면 animNotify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건 만든 형식이고 animNotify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주고요. 그래서 이름은 똑같이 어, animNotify underbar decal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셔서 여기 보면 함수의 override를 눌러서 어, receive notify를 만듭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이 animNotify 부모 클래스, 지금 이거는 Visual Basic으로 열리는데 네, 이거 볼 필요 없고요. 기본적으로 어, 부모 클래스에서 설정되어 있는 함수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receive notify를 어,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먼저 어, 몇 가지 음, 변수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여기 변수에 플러스를 눌러서 변수 이름을 decal material 이라고 짓고 변수의 어, 유형을 선택을 해서 material, 자, 여기 보시면 material 어, instance object reference를 누릅니다. 그리고 instance 편집 가능을 체크를 해주고 컴파일을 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어, custom하게 넣을 decal 자리를 만든 거고요. 여기서 끌어서 is valid 실제로 이게 유효한지 어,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유효한 값을 넣으면 실행을 하고요. 유효한 값을 넣지 않으면 실행을 하지 않게 음, 방지를 해주는 노드입니다. 어, 여기서 이제 기본적으로 mesh component를 가져올 수 있는데요. 해당되는 여기서 아까 만졌던 어, 그러니까 Decal 자체를 캐릭터가 받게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set receive 어, receive decal 해가지고 어, mesh component, 그러니까 캐릭터의 mesh에 이게 체크가 이제 참이 되면은 decal을 받는 거고 체크되어 있지 않으면 decal을 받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변수로 어, 우리가 나중에 노티파이에서 컨트롤 할 수 있게 어, receive decal이라고 정의해 주겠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instance 편집 가능을 해주고 어, 유효할 때 꽂아주고요. 어, 그리고 여기에 이제 decal을 가져와야 되니까 spawn decal at location, 네, 그 decal의 location 좌표를 정의를 해주고 요거는 이제 set 그 decal 우리가 custom으로 넣을 decal을 꽂아주고요. 어, 이런 경우에는 헷갈리니까 그냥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똑같은 거를 그냥 꽂아주면 같은 값이 됩니다. 여기서 function을 하나, 함수를 하나 더 만들 건데요. 음, 함수 여기 플러스 함수 버튼을 눌러서 이름을 world transform 이라고 어, 정의해 주고요. 어, 요거는 이제 그 가져온, 그러니까 캐릭터 캐릭터의 위치, 어느 위치에 이제 꾸며줘야 되는데 캐릭터의 위치 값에서 어, transform을 정의를 해야 되니까 여기서 입력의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어, 타입에서 mesh component가 있습니다. 그 mesh component의 오프 object reference를 누르고 이름도 똑같이 mesh comp라고 어, 정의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어, get owner, owner는 이제 캐릭터 blueprint가 되겠죠. 캐릭터 blueprint의 get location, 네, 좌표를 얻어와서 어, 이제 반환 노드에 이제 몇 가지를 뿌려줄 건데요.
먼저 여기서 또 이제 어, 반환 노드에 이걸 체크를 하고요. 선택을 하고 출력에 어, 세 가지 정도 파라미터를 설정을 해주겠습니다. 먼저 어, 벡터를 타입으로, 벡터 타입으로 스케일 크기를 넣어주고요. 플러스 로케이션 어, 좌표, 그리고 플러스 요거는 각도를 할 거니까 rotator, 어, 로테이션 하고 위치도 원래는 스케일이 제일 아래에 있을 거예요. 스케일을 제일 아래로 이렇게 내려줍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변수로 승격하고 얘의 이름을 decal size라고, 아, oops, 잘못했네요. Decal size는 여기 스케일에 꽂아주고요. 오른쪽 버튼 변수로 승격, 다시 이름을 어, 똑같이 로케이션 넣어주고 변수로 승격하고 어, 얘는 로, 얘도 똑같이 로, 로테이션, 아, 이, 그리고 셋 다 이거를 instance 편집 가능을 체크를 해야 나중에 페르소나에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먼저 컴파일 해주고요. 음, 여기서 이제 주의할 내용은 어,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언리얼의 데칼을 기본으로 데, 어, 여기 배경에 꺼내놨을 때 마이너스 구십 도 Y축으로 돌아갑니다. 우리 꺼내놨을 때 자동적으로 decal actor가 됩니다. Decal actor 보시면, 그쵸? 이게 데칼은 별도로 좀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기 수식이 저절로 들어가지만 아, 요런 함수에서는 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넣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break rotator를 예, 해서 세 개의 핀을 나오게 하고 어, 다시 여기서 이제 합쳐서 make rotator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Y축이었죠. Y축에다가 음, 더하기를 하겠습니다. 네, 뭐 빼기를 해도 되고요. 네, 더하기를 하는 게 마이너스 구십 도를 표현하기가 편리해서 더하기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구십 도를 넣어주고 어, 만약에 Z축을 어, 그러니까 항상 랜덤하게 나오고 하고 싶다 싶으면 여기다가 랜덤 어, float in range를 해서 영에서 삼십육, 아니 삼백육십 min max 어, 여기서 삼백육십 이렇게 해주면 어, 이 데칼이 찍혀 나올 때 이렇게 항상 레, 이렇게 랜덤하게 각도가 나올 거고요. 하지만 여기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요거 내용을 보려면 이 decal의 내용이 움푹 파이는 내용이기 때문에 거기서 각도를 자주 돌려버리면 효과가 반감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단 이건 아, 알고만 계시고 나중에 일반적인 decal을 할 때 이렇게 꽂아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꽂아주고 로-, 어, 좌표, 그러니까 좌표값도 캐릭터 위치에서부터 시작을 해, 해야 하기 때문에 그 캐릭터 위치에서부터 좌표값을 시작할 수 있게 더, 더해줍니다. 그래서 일단 컴파일을 해주고요. 이 만든 world transform 함수를 가지고 다시 receive notify로 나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receive decal 뒤에다가 꽂아주겠습니다. 그리고 receive 어, notify 입력값 여기 mesh component를 여기다 꽂아주고요. 이놈이 이제 이놈이 될 테니까 그래서 이놈의 좌표 어, 네, 야, 여기 맞춰줘야겠네요. 지금 어, spawn decal location의 노드의 음, 구조에 맞게 똑같이 맞춰주겠습니다. 이거 들어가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스케일이 여기는 제일 위에 있네요. 반대로. 자, 네, 그래서 스케일 어, 로테이션, 로테이션, location, rotation 하고 여기다가 꽂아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lifespan은 lifetime인데 요거를 어, 똑같은 life 어, time이라고 헷갈리니까 적어주고 음, 기본값을 영으로 놓으면 계속 나오니까요. 아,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기 world, 우리가 함수를 만들었는데 자신에게 호출이 불가능, 그러니까 자기 자신한테 호출이 불가능하다는 내용인데 여기 보시면은 디테일의 화살표를 고급 표시를 내려보시면 강제로 const 함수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체크를 해주고 다시 컴파일을 하면 에러 메시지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라집니다. 네, 있던 게. 그리고 다시 lifetime은 기본 여기에 정해준 값이 기본 값으로 되기 때문에 정해주고 custom 할 때 얼마든지 다른 값으로 어, 정의해 줄 수 있습니다. notify에서. 그래서 이제 이 decal이 어, 기본적으로 이건 지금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어, 요 decal notify를 만들어서 애니메이션 페르소나에서 여기 어, 즐겨찾기 추가를 좀 해놓을까요? 우리가 레벨 요 몽타주 요 몽타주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컬렉션에 추가를 해놓겠습니다. 찾기 편하게.
요 내용에 이제 particle하고 추가로 우리가 만든 데, 오른쪽 버튼 notify 추가, 우리가 만든 내용이 animNotify decal이잖아요. 이 decal을 추가를 해서 decal을 넣을 수 있는 어, effect notify 키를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 요거를 이용해서 어, 자리를 이제 우리가 effect 자리를 만들어서 넣은 거고요. 이거는 보통 게임 음, project by project인데 제공해 줄 거예요. 프로그래머가 보통은 제공해 주고 여기에 decal을 박는 게 없어요, 순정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기본, 제가 지금 알려주는 거는 순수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내용이라서 어, 보시고 참고하면 좋을 것 같고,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내용으로 실무에서는 더 복잡하고 어, effector들이 원하는 내용으로 꾸며 주실 수도 있어요, 프로그래머들이. 하지만 지금 알려준 거는 제가 기본적인 anim notify에서 decal을 박을 수 있는 어, 내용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어, decal과 decal이 이제 찍히고 어, 소멸 과정에서 우리가 원하는 그래프나 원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서 제공하는 음, 그냥 스르륵 사라지게 하는 set 어, fade, 여기서 여기서 드래그해서 set fade in out이 있습니다. 이걸로 어, decal이 decal component가 스르륵 사라지게 할 수 있고요. start 델, 어, delay 값도 있고 변수로 승격하고요. 어, 여기에다가 이름을 어, fade start start delay라고 적겠습니다. 그러니까 몇 초 후에 사라지는 걸 시작할지 정해주, 정해주는 값이고요. insert 편집 가능, 마찬가지로 변수로 승격하고 duration은 어, 유지 시간인, 그러니까 그 총 유지 시간인데 어, 요것도 이름을 사라지는 어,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라지는 시간 체크를 하고 이것도 컴파일을 해주고 음, 길게 줄게요. 오 초 정도. 기본값을 우리가 처음에 설정을 이렇게 해줘야, 해주면 좋습니다. 영 초로 하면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어, 이거는 영 초로 둘게요. delay 값은 몇 초 후에 사라질지 정해, 정하는 값이라 미는 값이라 자, 컴파일하고 음, 반환 노드에 연결을 해줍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했던 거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어, notify, 그러니까 주체가 되는 어, mesh component를 가져와서 그 가져와서 receive decal을 어, 켜줄 건지 꺼줄 건지 맞춰주고, 그 전에 우리가 이제 decal material 이걸 컴파일하고 어, 여기 우리가 이제 notify 꽂아줬잖아요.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decal material이 나오죠. 없음으로 나오면 없는 거죠. 그 없음으로 나오면 not valid에서 아무것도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근데 decal material이 들어가면 유효하면 요 이제 실행 핀으로 가게 해서 연결되고, world transform은 어, 그 actor mesh component 위, 위치 좌표, 그러니까 얘 어, 캐릭터가 어디에 있던 이 캐릭터 위치 좌표를 중심으로부터 시작하는 어, 내용을 여기에 담았고요. 그 내용에 어, 이제 우리가 새로 생성될 요 decal material spawn을, 그러니까 decal을 spawn해서 그 위치 좌표에 찍어주고 우리는 그 위치를 컨트롤 할 수 있고 어, 유지 시간, life 시간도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지 시간과 duration을 잘 생각을 해야 되고요. 유지 시간이 예를 들어서 음, 오 초다. 그러면 두, fade duration이 삼 초다. 그러면 이 초 동안 멀쩡하다가 삼 초 동안, 그러니까 이 초 후에 삼 초 동안 사라지겠죠. 뭐 이런 식으로 잘 생각하셔서 하면 되고요. 이게 일 초면 나오자마자 일 초 바로 사라지는 효과가 시작이 되겠죠. 일 초 동안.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일단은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 어, 실제로 notify에서 페르소나에서 notify를 체크를 하고 receive decal을 할 건지, 아, 이거 이 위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수의 위치를 정하면 되는데요. 중요한 부분이 receive decal이 중요하지 않고 어, 좀 밑으로 내려야겠다. 그럼 내리면 돼요. 이렇게 드래그 하셔서 위치를 정의하시면 되고요. 어, 네, 이런 식으로 정의하셔서 컴파일 하시면 다시 가보면 위치가 이렇게 원하는 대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네. 아, 여기 보니까 지금 lifetime이 instance 편집 가능을 안 해놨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instance 편집 가능을 체크를 해야 여기 보시면 아예 lifetime이 생겼네요. 생겼고 여기다가 우리가 만든 아, 엠아이 decal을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넣어보고 음, 여기서는 안타깝지만 제대로 확인을 해볼 수가 없어요. 페르소나에서는 이게 지금 페르소나에서 확인을 하려면 어, 실무에서는 부탁을 해야 됩니다. 프로그래머한테 여기 비주얼 여기 확인할 수 있게 어, 이 notify blueprint 내용을 여기에 뿌려주세요 라고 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확인해 볼 수 있는 내용도 제가 진행을 할 건데 그거는 어, 그것도 불완전하기 때문에 여기 그러니까 어, 비주얼에서 보고 안 보고 하는 거는 프로그래머한테 에, 부탁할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서 한번 플레이를 해서 네, 지금 나오지 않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기본값을 정해줄 때 예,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이렇게 어, 기본값을 필요한 것들은 넣어줬는데 여기 world transform의 사이즈, Decal 사이즈를 안 넣어줬네요. Decal 사이즈는 원래 데칼을 처음에 만들면 이오육 크기로 맞춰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오육 크기로 컴파일하고, 네, 지금 네, 나오죠. 이오육 크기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크기 맞추려면 여기서 이제 Decal 사이즈가 기본적으로 이오육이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 뭐 한 사백 해볼까요? 사백 체크 플레이. 네, 사백 정도로 크기도 키울 수 있고, 어, 여기 이제 기본적인 음, Decal, 뭐 발자국, 뭐 먼지, 뭐 그러니까 탄 자국, 이런 기본적인 데칼을 쓰기 참 좋고요. 왜냐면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효과가 어, 그 전체가 페이드 아웃, 그냥 알파가 스르륵 사라지는 효과이기 때문에 좋지만, 단점은 아주 고급스럽게 이 컨, 어, 파라미터, 이 파라미터가 시간차로 사라진다든지 그런 것들은 어, Effect Actor, 그러니까 다른 blueprint 형태로 만들어서 직접 조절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를 이어서 할 거고요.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데칼을 만들고 animNotify decal을 우리가 손수 만들어서 어, 페르소나에 어, notify 편집할 수 있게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어, 요건 어디에 많이 쓰일 수 있냐면 뭐 개인 게임 개발이나 아니면은 작은 프로젝트 규모에서는 프로젝트 프로 그러니까 프로그래머의 내용이 이제 검수 없이 진행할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어, 기본적으로는 내가 만든 blueprint가 프로젝트, 그러니까 연산 알고리즘에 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최적화에 어, 프로그래머한테 친하다면 반드시 검증을 받는 게 예, 좋습니다. 나중에 뒤탈이 없겠죠. Receive decal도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여기 있는 이제 내용들 한번 여러분들도 예, receive decal 받죠? Decal 받고 있죠? 한번 체크를 해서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여기서는 이제 음, 데칼의 내용에 좀 강력하게 주려면 엠아이를 만지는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네, 저 receive decal을 끈다든지. 근데 지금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어, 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음, 뭐 particle effect도 뭐 넣어봤고, 어, camera shake도 넣어봤고, 엠아이도 넣어봤고, Decal 넣어봤고, 어, 근데 decal을 넣어봤는데 decal에 지금 직접적인 컨트롤을 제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다른 방법으로 또 넣는 방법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